주말에 놀이터로 이용을 했던 곳입니다. 자, 보시면 컨테이너 있고 전기 들어와 있어요. 부동수전 하나 빼놨고, 여기 예쁜 조경 수목들도 식재를 해놨고, 옥수수 그리고 각종 채소류들도 해서 고기 파티도 한 그런 곳입니다. 농막에서 하루 좀 쉬었다 가기도 하고요. 주말 별장, 세컨하우스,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들 뛰어놀 수 있도록 펜스 시공까지 전부 다 해놨어요. 전체적으로 외부에 펜스 시공 다 돼 있고, 차량이 바로 도로에 접하고 있어요. 아스팔트 도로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한 그런 곳입니다. 큰 길 옆이라서 차량 진입이 쉽습니다. 자, 이 매물은 경북 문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문경읍 근처이기 때문에 문경읍까지 또 생활 편의시설도 근거리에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부지 면적이 168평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매매가 4천만 원대에 진행하는 그런 매물이에요. 대문도 하나 달아놨고 전체적으로 펜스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애견 카페나 나만의 놀이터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자, 컨테이너식으로 이쪽은 조금 파쇄로 마감을 해놨고 올라와 있어요. 좀 돋아놨어요. 지면보다도. 뒤쪽도 고기 파티나 좀 한가하게 좀 쉴 수 있는 책 읽는 공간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자, 뒤쪽 모습. 도로에 넓은 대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편리한 교통 여건도 장점인 그런 곳입니다. 전국 급매물 소식 구독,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